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TV입니다.
일레븐 야호! 반갑습니다. 오늘 찍은 영상은 무엇이냐? 지금 동생이 옷을 뭘 입고 있어요. 나이키인데 이거 뭐죠?
타이다이.
에?
타이다이.
타이다이?
타이다이.
타이다이. 타이다이가 뭐죠, 동생?
이제 기본적인 티셔츠에 이제 락스를 부어서 약간 색을 빼는데 이제 거기서 모양을 잡아줘서 이런 식으로 색을 빼는 거죠.
아, 원래는 검은색 티셔츠인데 지금 색을 뺀 거예요?
네.
이야, 이 타이다이가 되게 요즘 유명하다고 합니다. 전 처음 <laughs> 들었거든요. 그래서 기본 준비물이 있는데 준비물 설명 좀 해주세요, 동생.
자, 일단은 물을 빼기 위해 티셔츠.
기본 검은색 티셔츠를 준비했습니다. 흰색 티셔츠 가능한가요?
가능은 하지만 이제 거기다 색을 입히기 위해선 물감이 필요해요.
아, 물감도. 그래서 검은색 티셔츠 괜찮나요?
아, 당근 빠따죠.
좋습니다. 검은색 티셔츠. 다음 준비물은 뭐가 필요하나요?
이제 타이다이하고 이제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옷 한 벌당 이제 비닐 한 장씩.
그러니까 옷 한 벌당 비닐 한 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제 거기다가 이제 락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손이 위험해요. 손이 까질 수 있기 때문에 고무장갑.
아, 락스를 사용해서 물을 뺀다고 해서 고무장갑을 사용해서 좀 다치지 않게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준비물이 진행이 될 거고요. 저는 타이다이를 할 줄을 몰라요. 우리 동생의 손재주가 너무 좋아서 이거 동생이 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동생이 선생님의 역할을 해서 오늘만큼은 동선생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생 타이다이.
아이, 타이다이, 타이다이. 자, 이제 타이다이를 위해 스텝 1이 필요한데요. 자, 일단은 고무줄 몇 개가 필요해요. 고무줄 집에 좀 많으실 거예요. 자, 이제 옷의 모양을 잡기 위해 이제 묶어주는 스텝 1이 필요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여기를 이제 꼬집어줘서 말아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가운데를 이렇게 콕 꼬집어요. 아프겠죠?
Nope.
자, 요렇게 살살살 꼬집은 방향을 냅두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거든요. 이걸 계속 잡고 돌려줍니다. 이렇게.
아, 돌려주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돌리다가 이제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돌려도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말아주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고무줄로 묶어줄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꼬집어서 말아주고 약간 달팽이 모양이네요.
그쵸, 그쵸. 옛날에 그 달팽이 많이 잡아보셨죠? 약간
달팽이 잡아보셨나요?
먹어도 맞지. 이제 이 고무줄을 첫 번째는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꼬집어 줄 건데, 이렇게 십자가 모양 보이시죠?
보입니다.
이제 이것만 하면 고정이 약간 미흡해요. 반대쪽으로 십자가 하나 더 해줄 겁니다. 이제 크로스.
요렇게.
고무줄이 보통 몇 개 정도 필요할까요?
고무줄 4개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아우, 별로 안 되네.
네, 모양을 이제 세세하게 잡으려면 막 8개씩 묶고 막 그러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 아직 막 모양이 그렇게 많이 고무줄 맨다고 크게 바뀌진 않아요.
지금 동생이 입고 있는 타이다이 옷도 고무줄 4개로 한 건가요?
네, 고무줄 4개.
어우, 충분하네요.
네. 자, 이렇게 묶으시면 약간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요런 모양. 이제 이거를 화장실로 가서 스텝 2와 스텝 3를 보여드릴 건데 한번 가볼까요? 따이다이! 따이다이! 자, 이제 타이다이 스텝 2를 준비해 볼 건데요. 이 묶으신 옷을 이제 물을 묻혀줄 거예요. 뜨거운 물이든 차가운 물이든 미지근한 물이든 상관없어요. 자, 일단 바닥에 놔주시고, 샤워기 있으시죠? 이걸 물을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많이 뿌릴 필요 없어요. 어차피 다시 짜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물을 뿌려주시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만 짜주시면 돼요. 하하.
아, 표정도 그렇게 해야 돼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타이다이?
따다. 아, 됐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락스를 부어줄 건데, 이제 물 뿌리다가 간혹 모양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 말끔하죠?
아, 형태를 다시 잡는 거죠.
그쵸, 그쵸. 저는 이제 락스를, 유한락스를 사용합니다. 이 유한락스가 좀 가격이 저렴해요. 3,000원 하는데 편의점에서 뭐 다이소 같은 데나 DC마트에서는 더 싸겠죠? 자, 이제 컵 하나가 필요해요.
비닐장갑 어디 갔어요?
비닐 장갑은 제가 말했지 않아요? 이제 옷을 비닐에 이제 한번 뒤집어야 될 때 쓰기 때문에.
네네.
근데 그냥 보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거 그냥 맞죠?
아, 예, 동선생님.
아, 따이다이.
아, 타이다이.
자, 이렇게 락스를.
락스 양은 어느 정도 해야 될까요?
저도 솔직히 정확하게 모르는데 이 컵에 절취선이 있어요. 그냥 종이컵 한 컵? 한 컵 정도? 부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한 컵보다 좀 많을 것 같은데요?
안 많아요.
안 많아요? 알겠습니다.
안 많아요. 자, 이제 이거 부어줄 건데, 이제 한 면에 다 부으시면 이제 망합니다. 살살살살 뿌려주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가운데부터 겉에로 이제 돌리는 거군요.
네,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옷이 큰 경우에 아직 덜 묻혔는데 이제 락스가 없죠. 조금 보강해주면 됩니다. 조금만 따라서.
양면으로 뿌려주는 거죠?
네, 양면.
락스다 보니까 냄새가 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환풍구 켜놓으세요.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당하는 거 아닌가요?
조용히 해.
<laughs> 네, 몰래, 엄마 아빠 몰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종이 비닐장갑. 하하하.
끊어졌나요?
아니야. 자, 벌써부터 색이 바뀌는 거 보이세요? 벌써부터 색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오, 네, 갈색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빨리 바뀌어지는 재질의 옷도 있고 이제 천천히 바뀌는 재질의 옷도 있어요. 예, 이런 빨리 바뀌는, 딱 부었을 때 바로 바뀐다 이러시면 한 30분 정도 두시면 되고, 부었는데 약간 미미하다 이러면 한 50분? 아니면 조금 더 색이 진하게 하고 싶다 하면 막 1시간 하셔도 돼요. 시간 상관없어요. 자기 꼴리는 대로.
락스를 붓자마자 색이 변하면 30분, 변하는 게 잘 안 보이면 50분, 1시간도 된다.
왜 빨리 변하면 이제 30분 하냐면 이제 빨리 변하면 옷의 색이 아예 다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이 돼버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거고요. 이제 이거를 30분 동안 둘게요. 자, 이제 형도 타이다이를 체험을 해볼 건데 한번 가볼까요? 타이다이!
다이다이!
예.
바로 이제 제 차례입니다. 우리 동 선생님이 알려주셨는데요. 우리 동 선생님은 이제 촬영을 하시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치.
첫 번째입니다. 티셔츠예요.
네.
이 티셔츠를 아까 꼬집으라 했거든요.
네.
이 자식, 자식! 어떠세요? 장난쳤나요? 죄송합니다. 동 선생님.
네.
죄송해요. 일단 꼬집는 건 맞아요. 가운데를 꼬집고 돌리러 가셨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좋아요.
더 돌려요.
좋아. 이제 크게 안 돌려줄 때 제가 뭐라 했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이 테두리,
이야, 깔끔합니다.
잘 배웠나요?
네, 잘 배웠죠?
좋습니다. 여기서가 조금 어렵네요.
네. 그때 이제 한쪽 손으로 모양을 잡아놓고 이제 고무줄 묶어야죠.
여기서 이 틀을 잡았으니까. 얘 어떡하죠? 얘 뭐예요? 얘 뭐예요? 이렇게. 오케이! 됐어요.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오, 좋아요, 좋아.
자, 고무줄은 4개만 사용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 동 선생님. 저 잘하는데요? 어? 잘한다고 말하자마자. 나쁘지 않은데요? 네, 저도 우리 동 선생님처럼 4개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틀은 잡힌 것 같아요. 틀은 잡혔어요. 어떠세요?
어우, 잘하셨는데요, 처음 치고?
괜찮나요?
네.
바로 그럼 비닐을 들고 화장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다이! 다이다이! <laughs> 자, 화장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락스를 뿌려요. 락스를 뿌리는데,
아야, 불.
아,
그냥 락스 뿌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저처럼 뿌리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 물을.
차가운 물이든 미지근한 물이든 따뜻한 물이든 상관없다 하셨죠?
네네네.
뿌리네요. 근데 막 적셔도 돼요?
제가 아까 물 뿌린 다음에 뭐 한다 했죠?
저 기억합니다. 짜요! 짜요!
표정이 중요하죠.
짜요! 짜요!
아, 깔끔하게.
따이다이야!
Good, good.
따이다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 안 흐리면 됩니다. 많이 짜시면 안 돼요.
아, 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실수했던 여기서
네. 잠깐만요. 그 초보자는 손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종이장갑을 좀 끼도록 할까요?
네, 우리 동선생님과 다르게 저는 초보자입니다. 그래서 비닐 아까도 이렇게 뜯어지셨나요?
네.
네,
혹시 반대손 묻을 것 같으면 한 짝 더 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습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컵에 일단 따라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가운데부터 끝을 해가지고 돌립니다. 돌리고 바보같이 반대 손으로 하시면 안 돼요.
네, 손 다쳐요. 손 다쳐요.
장갑 차립니다, 여러분들.
락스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위험합니다. 그래서 락스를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죠?
근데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조금 좀 진해지고 싶어.
좋습니다. 오,
오, 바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색깔이 조금 보입니다.
이때 바로 비닐장갑.
바로! 이 자식 바로 그냥 따이다이!
아, 좋았어, 좋았어.
우리 동선생님처럼 한번 바로 제가, 오, 색깔이 벌써 많이 바뀌었어요.
네, 이것도 30분 하면 될 것 같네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빨리 바뀌면 30분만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좋습니다. 네.
색이 아예 다 빠져버립니다.
묶으면 되죠?
네, 묶으시면 됩니다.
네. 우리 동선생님 옆에다가 제 작품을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찍어주시죠. 우리 동선생님과 제 거. 역시 우리 동선생님보단 제가 좀 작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제 30분 뒤에.
그렇다면 30분 뒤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이다이!
따다! 자, 이제 저희가 만들어본 결과물을 확인해 볼 건데, 자, 일단 제 거 먼저 봐볼게요. 이렇게만 봐도 색이 좀 바뀐 게 보이시죠? 이제 이거를 비닐을 그냥 막 뜯어! 하! 뜯어서 비닐 먼저 이제 락스가 묻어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서 해주시고, 이제 고무줄 하나하나씩 풀어볼게요. 이게 고무줄이 락스 있다 보니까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다 해주셔서 풀면 되고,
물 색깔이 변하네.
이게 이제 이렇게 물이 빠지는 거야, 락스랑 같이.
근데 색깔이 진짜 주황색처럼 빠진다.
이게 옷 재질마다 달라요. 제 것도 검은색인데 이제 핑크색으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다 재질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지금 노하우 알려주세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죠?
손빨래 안 해보셨어요?
<laughs> 아, 손빨래 하고 있는 거예요?
에.
한번 봐볼게요.
물로만 하면 끝인가요?
세탁기 돌려주셔야 돼요. 이제 냄새 빼려고.
어? 근데 락스를 했는데 세탁기 돌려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많이 해봤어요. 자,
우와, 이야, 어?
어떻습니까? 이제 기본색 티셔츠인데, 이야.
이야, 아까 그 검은색 티셔츠였는데, 이야, 멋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 형 것도 한번 볼까요? 이제 형 첫 타이다이 작품 한번 볼까요?
네.
자, 확실히 약간 다릅니다, 느낌이.
오, 오, 멋있다.
느낌이 달라요. 그쵸?
오, 멋있다. 해골 같아, 해골 같아요, 뒤에.
근데
뒤에 해골 같아요.
한번 보세요.
우와.
와, 신기하죠?
네, 제가 했습니다.
오,
<laughs> 처음 치고 괜찮아요, 동선생님?
멋있는데요? 처음 치고 이 정도면 진짜 잘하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하실 거예요. 저희 형이 똥손이긴 한데 이 정도까지 한 거 보면.
네, 저 똥손인데 이 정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이 이제 두 개의 옷이 다 나왔는데, 이제 세탁기에 넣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세제 넣어도 돼요?
네, 넣어도 돼요. 넣으셔도 돼요.
아, 그래도 이제 색깔 다 안 빠지나요?
네, 안 빠져. 이제 여기서 끝이에요.
아, 우리 동선생님 입고 있는 것처럼 이제 계속 타이다이가 돼 있는 거죠?
네, 이제 계속 이 모양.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 동생이 말한 것처럼 이 타이다이한 옷을 이제 세탁기에 돌려서 세제를 넣어도 색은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옷을 바로 입었으면 좋았으나 또 세탁을 하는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 이 타이다이한 옷을 입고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일레븐TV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끝, 끝, 끝!
끝, 끝, 끝!
빠이빠이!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저희는 오케이, 오케이. Hi hi 파이팅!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진짜.
<laughs> 고개랑 손이랑 같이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다시, 다시.
오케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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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hi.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1. <laughs> 다시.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왜 자꾸 올라와? 오케이.